오늘 말씀의 제목은 판단이 아닌 사랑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전 로마서가 참 이제 12장 이후로는 참 어렵습니다. 이 모든 말씀이 사실 교리가 어려워서가 아니고 실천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가, 어떻게 구원받고 어떻게 의로움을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이야기했다면, 이제 실천편에서는 이제 16장까지의 모든 실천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실천해야 되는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 어떻게 판단하지 않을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못하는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판단이 아닌 사랑으로 무엇을 한다면 주께서 이것을 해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판단이 아닌 사랑으로 해라라는 명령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근데 그 명령을 지킬 수 있는 근거는 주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기 때문에 우리는 판단이 아닌 사랑으로 이웃과 우리의 모든 사람들을 대해야 한다. 바로 이것입니다. 형제의 믿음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 교회를 보고 형제의 믿음을 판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한 이유는 아주 분명합니다. 바로 음식과 절기에 대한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식 때문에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고, 날을 지키는 것 때문에, 어떤 날을 지키는 것 때문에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시장에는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나 음식들이 시장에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부정하다라고 생각해서 이 음식을 꺼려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이면서 크리스찬이 된 사람들 중에는 원래 나는 그런 음식이 자유로웠기 때문에 믿고 나서도 자유롭다라고 마음껏 먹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음식을 보고 같이 음식을 먹어야 하는데 이 음식은 우상에게 드려진 음식이 아닐까 해서 약한 마음으로 먹지 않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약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가 체력이 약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약한 것이 아니라 여기에 대해서 예민하고 민감한 거예요. 뭐 때문에? 율법의 말씀 때문에. 율법주의는 아니지만 율법 때문에 아직도 살얼음을 걷는 것 같은 조심스러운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강한 사람, 이 사람은 근육이 울퉁불퉁한 사람이 아니고 힘이 센 사람이 아니고 뭐든지 마음껏 섭취하고 먹을 수 있는 자유가 허락된 사람을 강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이 대립될 때 서로의 믿음을 판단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분열이 생겼고 그것에 대한 어려움을 위해서 바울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믿음이 약한 사람을 받아들이되. 그렇습니다. 두 가지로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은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을 판단하는 이유는요, 나의 기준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판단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기준이 분명하더라도 그 사람이 판단되지 않는 것은요, 내가 은혜 안에 거하면 되는 거예요. 주께서 나를 은혜로 구원해 주신 은혜가 내 마음속에 가득하고 살아있다면 그 사람이 어떤 모습으로 보이더라도 사랑스럽게 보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여러 번 보고 앞뒤로도 다 봤지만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먼저 은혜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이 오늘도 여러분에게 감동으로 다가오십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서 못 박혀 죽으셨던 그 신음과 아픔의 그 순간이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바로 어제 그렇게 죽으셨던 사랑으로 오늘 지금 이 시간 우리도 사랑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 돌아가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바로 어제 토요일 날 돌아가시고 오늘 그 사랑으로 동일하게 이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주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뜨거운지를 만약에 우리 마음속에 느낀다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판단할 때 그가 아주 작은 또는 1만 달란트의 빚을 진 사람이라 해도 그 사람을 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받아들이라고 말씀하시고 또 한 가지 논쟁거리로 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받아들이라, 이 원어는요, 자기가 속한 집단에 영접하라 이런 뜻이에요. 받아들이라, 아 알았어, 너는 너고 나는 나야. 그러니까 내가 건드리지 않을게, 너는 너대로 살고 난 나대로 살자, 이게 아니고요. 내가 있는 그 그룹에 너를 받아들이겠다라는 것이 하나님이 받아들이라고 하는 명령이십니다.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을 언제든지 수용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것은 사람의 노력으로는 쉽지 않은 거예요. 사람의 가치와 기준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뭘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또 하나는 논쟁거리로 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이 신약의 이 단어는 항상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어요. 논쟁거리로 삼지 말라. 평가하지 마라. 도마 위에 올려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사람에게 슈퍼맨이 되고 싶냐, 스파이더맨이 되고 싶냐, 투명인간이 되고 싶냐라고 물어봤을 때 1번, 2번, 3번 뭐가 되고 싶습니까? 손을 들고 싶은데 굳이 물어보진 않겠습니다. 스파이더맨이 되고 싶다, 슈퍼맨 되고 싶다, 그거보다도 투명인간 되고 싶다 손 드는 사람들이 많대요. 왜 그러냐면 투명인간이 되어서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얘기하는지 가서 듣고 싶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남에게 보여지는 나의 모습에 대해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대한 것도 굉장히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호한 명령으로, 도덕적인 요구가 아니에요. 이거 하면 좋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게 아니고 도덕적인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것을 그 원어에는 그 태가 있고 시제가 있는데요. 이 프로슬람바네스테라는 단어는 현재 명령법 중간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렵지만 명령하고 중간태는 계속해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명령하셨고 너는 이것을 계속해라. 단 1회가 아니라. 여러분, 야고보서 4장 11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형제들이여, 서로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율법을, 우리가 형제를 판단하면 우리가 율법의 판단자가 되고 하나님의 위치에서 그 사람을 판단뿐만 아니라 그 다음 단계는 정죄거든요. 판단하면 정죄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정죄가 시작되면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내 앞에 도마 위에 올려놓고 칼질을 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2절 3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3절 먹는 사람은 먹지 못하는 사람을, 먹지 못하는 사람은 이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비본질을 구별하라는 말씀이에요. 비본질.
약한 사람과 강한 사람이 소화할 수 있는 음식이 다르고, 약한 사람이 먹는 것을 강한 사람이 안 먹거나 강한 사람이 먹는 것을 약한 사람이 안 먹을 수도 있죠. 그거는 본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디아포라, 비본질의 문제라고 표현합니다. 아디아포라는요, 대수롭지 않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하라, 직접적으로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지 않은 영역 중에서 선과 악에 속하지 않은 영역들이 있어요. 밥을 많이 먹는 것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하라 하지 마라 나와 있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초창기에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선조들이 늘 담배 곤방대 같은 거를 많이 가지고 다니시면서 담배를 피셨기 때문에 선교사님은 담배를 금했어요. 담배를 피지 마라. 교회에서는 예전부터 담배가 금기시 되었고, 물론 건강에도 안 좋지만 그래서 담배를 피지 않는. 근데 아프리카에 가보면 어떤 부족들은 선교사님이 가셔서 설교를 하시고 말씀을 전할 때 항상 아이들이 배고프니까 뭐 먹을 게 없어서 치크를 질겅질겅 씹고 있는 모습을 보고 껌을 금지했어요. 껌을. 그래서 지금도 그곳에 가면 껌을 금기시하는, 마치 싱가포르이 땅에 껌 떨어지는 것을 금기시해서 법으로 금기한 것처럼 껌이 금기시되는 곳들도 있습니다. 성경에서 직접적으로 하라 하지 마라가 정해져 있지 않지만 선과 악의 문제도 아닌 그 부분을 마치 선악과 같이 판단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먹을 수도 있고 먹지 않을 수도 있다. 여러분, 담배 피고 담배를 손에 들고 있는 사람이 우리 예배당 안에 들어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담배 연기는 나고 우리는 술렁일 것입니다. 예배당에 우리가 담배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구나. 참 감사하다. 한 영혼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많은 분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어떻게 저 사람을 빨리 이 예배당 바깥으로 쫓아낼 것인가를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어떤 이슈를 가지고 그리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을 나눌 때 어떤 분들은 unity를 항상 강조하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퓨리티, 순수함, 깨끗함을 더 중요시하는 분들이 어느 모임이나 두 부류가 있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산에 올라가되 정상까지 올라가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다, 그 밑에서 부침개 먹고 끝내도 등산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 것입니다.
뭐가 맞냐 틀리냐를 구분할 수 없는 문제에 관해서는 서로의 영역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랑이 필요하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제가 대학원 때 저희 대학원에 무감독 시험이 있었는데요. 그 무감독 시험을 볼 때 다 감독관이 들어오지 않고 시험지만 전달돼서 그냥 푸는 것이잖아요. 근데 시험 시작하기 몇 분 지나서 허겁지겁 들어오는 한 학우가 있었는데 제일 뒷자리에 앉아서 책 넘기는 소리를 막 내는 거예요. 저희는 책을 안 넘기고 싶겠습니까? 책을 넘기면 안 되는데 보니까 책을 펴놓고 쓰는 학우를 보고 저희가 학급회의가 열렸습니다. 이것을, 이 좋은 전통을 교수님께 가져가서 이 학생을 처벌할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서로 팽팽하게 대립하게 되었어요. 아니다, 이 전통은 살려야 한다. 그래서 말씀드려야 한다. 아니다, 품어주자. 이거 얘기하면 좋은 전통이 없어진다. 서로 의견들이 분분하고 다양할 때 한 학우가 막 서로 이렇게 막 팽팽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한 학우가 손을 들면서 저 너무 죄송한데 사실은 제 잘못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지? 사실은 제 잘못입니다. 제가 이 학우의 생활을 잘 알고 있는데요. 이 학우의 아버지가 암에 투병 중이시고 어머니도 아프시고 또 자녀들도 있는데 자녀 하나같이 다 아프고 이 형제는 새벽 시장에 나가서 새벽 3시, 4시 배추, 무 나르면서 자기의 학비를 벌기도 하다가 오늘 옷도 갈아입지 못하고 허겁지겁 여기 시험장에 들어왔습니다. 물론 잘못된 것 알지만 이것은 제 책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속으로 뭐야? <laughs> 뭐지? <clears throat> 그분은 그 학우를 그냥 받은 거예요. 사랑으로 받은 것입니다. 잘못되었지만 사랑으로 받은 거예요. 우리는 판단하고 있었지만 갑자기 사랑이 튀어나오니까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분명히 잘못된 행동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거기서 끝내기로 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 중에 꼭 눈여겨보고 마음에 새겨야 하는 내용은 무엇이냐면 주님께서 우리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4절 보십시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이 누구이길래 다른 사람의 종을 판단할 수 있습니까? 이 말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주인이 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서 누구를 판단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마태복음 7장에 너가 판단하는 그 판단으로 너가 판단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리고 너는 다른 사람의 티를 보지만 너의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한다 라고 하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자신의 판단에 맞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허용하신 범위 안에서 그것이 죄가 아니라면 서로 비난하고 또 멸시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 옳지 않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다윗이 사무엘에게 엄청나게 쫓겨다니는 장면을 보게 되는데, 그 쫓겨다니는 장면 안에서도 엔게디 동굴로 피했을 때 사울이 용변을 보기 위해 엔게디 동굴 안으로 들어오는 장면이 사무엘상 24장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충분히 해칠 수 있었지만 그의 옷자락을 베어요. 옷자락을 살짝 베어서 옷자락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윗이 했던 고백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4장 6절 시작. 다윗이 자기 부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내 손을 들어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내 주인을 치는 일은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다. 나의 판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충분히 판단할 수 있지만 나의 판단이 아니다. 다윗은 그 당시에 쫓겨다니는 자기의 삶을 한탄하고 기회만 있으면 사울을 칠 수도 있었는데 이 앞절에 마음이 아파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의 이 옷자락을 베는 것조차도 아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나의 판단이 아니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존중하는 다윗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겠습니까? 그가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했다고 해서 하나님이 뭐라 그러시지 않았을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사울을 버렸기 때문에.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왕이기 때문에 그걸 생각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지만 판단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했던 이 고백을 하나님이 들으셨을 때 정말 이 입이 귀에 걸렸을 거예요. 하나님, 너무 좋다. 너무너무 좋다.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너의 범위 안에 들어가 있지만 넌 날 존중하는구나. 사무엘상 26장 또 사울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않고 또 다윗을 한번 공격하려고 와서 진을 치고 캠핑하고 야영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아비새라는 사람이 자고 있으니까 내가 창을 들어서 나에게 기회를 허락하시면 한 번에 단번에 한 번에 창을 휘둘러서 이 게임을 끝낼 수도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다윗이 창과 물병만 가져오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26장 9절 10절 말씀을 함께 보십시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다윗이 그를 죽이면 안 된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에게 손을 대면. 다윗이 아멘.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께 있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다윗의 삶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인정해 주시고 얼마나 높여주셨는지 다윗의 삶은 항상 물어보는 삶이었어요. 우리에게 판단을 할 만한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저 사람은 아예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상종하지 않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 왜 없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있어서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여러분 그 사건, 그 마음을 품기 전에 이제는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리고 생각했다가 시간을 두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품어주는 공동체, 그리고 안아주는 공동체가 돼야죠. 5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은 이날보다 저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이 똑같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날에 있어서도 서로, 그리고 어떤 날짜를 정하는 데 있어서도 서로 부딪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근본 목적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면, 양쪽 모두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감사하는 사람들이라면 접어주고 받아주고 용서하고 품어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질적이지 않은 문제들로 교회에서는 많이 다투기도 합니다. 밥을 여기다 놔야 하는지, 국을 여기다 놔야 하는지, 누가 국자를 잡을 것인지, 줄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에 마음이 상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실망하고 실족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골로새서 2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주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절기나 안식일과 관련된 문제로 아무도 여러분을 판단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이런 것들은 앞으로 올 것들의 그림자고 그 실체는 그리스도께 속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는 행동이 오직 주님을 위한 것인가 아닌가 기준을 두고 판단하십시오. 그것이 나에게 거슬리는가 거슬리지 않는가가 아니고 주께서 허락하시는가 허락하시지 않는가를 판단해 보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죠. 제가 예전에 어린이들을 데리고 이제 눈썰매장에 간 적이 있었는데요. 용인에 있는 한화 리조트에 눈썰매장이 이렇게 있어요. 저희가 방을 잡아서 아이들 12명을 데리고 한 방에, 원래 12명 자면 안 되는데요. 그 한 방에 잔 적이 있으면 벌써 한 20년 전의 일이에요. 그런데 그때 남자아이들하고 여자아이들하고 따로 물론 자야 되고 처음에 들어와서 짐 정리를 하는데 여자아이들 3명이 와서 자기 돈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자기 돈을 잃어버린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지갑에 있었던 건 아니고 손에 쥐고 다니다가 잃어버린 거예요. 그럼 분명히 이 안에서 잃어버렸을 텐데 찾아야 하는데 찾으면 이 모임이 깨지는 거예요. 누군가는 지금 주머니 속에 넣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심중에는 그때 참석했던 아이 중에 키가 크고 좀 거친 아이가 하나 있었고 새로 들어왔던 아이인데 그의 가정 형편이 어떤지는 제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돈이 들어오다가 어쩌다가 여기 떨어져 있으니까 아마 제가 상상하기, 추측하기에 그 돈을 그냥 자기 주머니에 넣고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 모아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돈이 없어진 사건은 잃어버린 사람의 문제다. 그래서 찾아야 한다. 분명히 어딘가 있을 것이다. 아이들도 어딘가 이렇게 뭐 이렇게 다 찾아봤겠죠. 찾아봤는데 없는데 분명히 너희들이 못 찾았을 거야. 분명히 여기 있어. 서로 의심하지 마. 의심이 시작될 때, 판단이 시작될 때 의심하지 마. 분명히 어디 신발장 이상한 데 꽂혀 있거나 그럴 거야. 한 명씩 가서 찾아봐.
할 때 제가 순서를 정해서 아이들을 보낼 때 그 남자아이를 보냈어요. 그리고 잃어버린 여자아이를 그 다음 순서로 보냈더니 찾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생각에는 아, 밝혀졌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거봐, 거기 있잖아. 우리 모두의 잘못이야. 우리 모두 다 회개해야 돼. 서로 의심했지. 거기 있었는데 의심했지. 그러니까 아이들이 끄덕끄덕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리로 막 끄덕끄덕 거리면서. 그래서 우리가 서로 오늘 열심히 기도하고 또 같이 놀려고 하는데 서로 의심하고 누가 가져갔을 것이다 라고 추측하는 것은 나쁜 거야. 그리고 아이들이 또 즐겁게 회복이 됐어요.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저희들 잠깐 거기서 기도하는데 컨도에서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막 커튼 쳐놓고 조금의 소리도 나가지 않도록 하자. 그래서 막 가방도 막 여기다 이렇게 놓고 기도하던 중에 그때 3명이나 방언을 받게 됐어요. 아이들이 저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했는지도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공동체 안에 그런 일이 있었고 사탄의 공격과 또 우리의 의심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깨어지는 것에 대해서 강조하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자라고 했더니 그 아이들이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방언을 받고 하나님 은사 중에 하나죠. 그리고 나서 이 아이들이 잠을 자지 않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졸려서 죽겠는데 아이들 중에 몇 명은 화장실로 가서 불 켜놓고 성경을 또 읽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행동은 예측할 수가 없어요. 성령 충만한 아이들이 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이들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실천하려고 하는 노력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튼튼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점점 부흥해가는 교회 가운데 반드시 사탄이 쪼개려고 하는 시도와 그리고 분열시키려고 하는 분열의 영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교회마다 어려운 고비들을 넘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우리 평택온누리교회는 여러분 서로 덮어주고 서로 손잡아주고 서로 감싸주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웬만한 것이면 넘어가세요. 케찹이냐 마요네즈야, 제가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마요네즈냐, 그거 가지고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 하지 않고 서로의 의견을 받아주시면, 그리고 품어주시면, 그리고 안아주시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공동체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저희들을 위하여 죽으신 그 사랑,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저희들이 판단하지 않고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